순정 오디오가 고장나서 안드로이드로 바꿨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유튜브 시청이 가능하고요. 이 제품은 카이언 i라는 제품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신 것처럼 PIP 기능 네모네모 눌러서 한쪽은 유튜브, 한쪽은 아이나비 누르면 한쪽에서는 아이나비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한쪽에서는 유튜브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PIP 기능 다 되고, 그 다음에 후진 넣었을 때 감지기 표시되면서 핸들 돌리면 조향도 잘 움직입니다. 그리고 후진을 빼고 핸들 리모컨 누르면 이런 식으로 핸들 리모컨도 인식이 잘 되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디 얘기는 뭐 이제 서쪽에 있는 역 중에 하나예요. 여기 역이라고
이 상태에서 PIP 기능에서 나는 유튜브를 크게 보겠다라고 하시면
바로 정말 세계에서 가장 이쁜 맥도날드 찾아왔어요.
이렇게 늘려서 크게 볼 수가 있습니다. 더 크게 보고 싶으면
잠깐만, 저기 봐봐.
누르면 9인치로 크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저거? 우와, 맥도날드다, 맥도날드.
그리고 메인 화면 가시면 이쪽에 보시면 런치가 있는데, 런치 같은 경우 유튜브 시청, 이렇게 조그맣게 유튜브 시청도 가능하고요. 이제 런치를 한번 바꿔 보겠습니다. 유튜브, 아까 유튜브를 틀어 놓은 거를 홈에 가면 이런 식으로 런치를 바꿔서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 프리킹 맥도날드 처음.
그래서 메인 화면에서 유튜브가 나오는 겁니다.
아, 입구도
예, 이런 식으로 음악도 들을 수 있고 유튜브로, 그 다음에 영상도 볼 수가 있고, 이쪽에는 속도, 이쪽에는 유튜브, 그 다음에 아이나비 지도를 누르면 아이나비 지도도 인식이 되면서 작동이 됩니다.
맥도날드 좋은 것 같아?